이 신랑 측에 이제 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죠.
그쵸.
이 축의금을 담당하고 있는 이분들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갑자기 하루 전날 통보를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축의를 해달라. 아 그래서 이제 지금 해보니까 아, 오늘 한 200 정도는 먹고 날라야겠다.
예. 아, 200 정도는 쇼킹해야겠다.
하루 일당은 좀 받아야겠다.
블랙워크 씨는 어떻게 또 이렇게 하게 됐는지.
저희를 노예로 합니다. 저희 친구인 줄 알았는데
막중한 임무를 맡겼는데 그 정도로 이제 믿으니까 믿으니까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믿을 상이잖아요. 또 어떤 분이랑 또 닮아가지고 굉장히 또 믿을 상이에요. 아, 예.
아, 지금 좀 힘들어가지고 일단 시기 형 <laughs> 결혼식, 예, 결혼식은 못 보니까 일단 결혼 잘 하고 잘 살자.
진짜 존나 피곤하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진 못 찍은 게 레전드다 근데 진짜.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선생님.
끝나고 랜드?
준수야 대기 적어놓을게.
<laughs> 지랄 미친 새끼.
준수야 대기 적어놓았다? 대기 적어놨어.
그만해봐, 그만해봐.
아, 안 할 거야?
아, 나 존나 피곤해. 나 힘들어.
아니 진짜 안 할 거야?
나 우승하면 할게.
진짜 안 할 거야?
아니 그러니까 우승하면 할게.
진짜 안 할 거면 지금 얘기해. 나는 그런 화가 나서 그냥 이거 집어 던지게 그냥.
나 끝나고 강만식한테 술병 던지러 가게. 이 미친 새끼 이거 안 되겠다. 형 뒤풀이가 있었대.
와, 이 새끼 개새끼다.
와, 이 새끼 개새끼 맞지?
야, 이 새끼 사람 새끼. 야, 그냥 안 보낸다 축의금?
그냥 내가 알기로는 신부 측만 있는 걸로. 내일 뵐게요 뒤풀이. 뭐? 사람 존나 많네?
이 같은 놈.
개새끼 와, 이건 아니지. 이건 진짜 아니지. 이건.
프리즈 성장이네.
지금 안 올려도 돼요 이거. 50초 뜨고 오르면. 근데 갑자기 현타 존나 온다 형. 돈만 존나 세다가 이거 배그를 하고 있네.
리포카 이노닉스네.
<laughs> 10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가가지고 그냥 10?
아,
20? 30? <laughs> 이것만 존나 하다가 야, 이거 5만원 안 맞는데? 다시 세봐. <laughs> 우리 축의대에서 원투펀치 맞췄으니까 지금 시작이다 이제 여기서.
얘네 첫 출발?
위로 가자. 아, 이거 학교 기억자 니은자.
출발할 때 신집이랑 겹칠 수. 신집 출발한다.
아, 오른쪽으로 돌아와. 기억자 니은자 둘 다 없어 보이는데 기억 니은 따로 나눠 먹자.
자기장의 변화가 다시 한 번 있습니다. 로족 서쪽을 중앙으로 하는 자기장이 형성이 돼 있고요.
갈 데가 없어 근데.
나 무야호도 있어.
이거 그냥 골 들어가야겠는데?
로족 초입에는 있었던 것 같아.
총소리 어디야 이거?
로족에 한 팀 있었어.
지른다.
이거 학교야.
학교?
이거 학교야.
우리도 가자.
아파트 출발이야.
뭐 가까운 3층 집에 있었던 것 같아.
확인. 이거 그냥 우리가 아파트 들어가자.
자, 에오가 끝냈습니다. 자기장은 다시 한번 동쪽으로.
에요. 어?
1tier들이 오늘 잘해주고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요.
오, 자기장이 조금 재밌을 것 같은 자기장이네요. 확실히. 많이 싸워야 됩니다. 이때부터는.
서클이
헐.
우리 학교 박아서 여기 버티면서 해야 되거든? 지금 세아가 지금 볼래?
탑.
포탑 볼래?
포탑해?
어, 지금 박아야 될 것 같아.
응.
이거 1번 애들도 우리 쪽으로 올 수도 있거든? 최대한 막 돌려서 이런 식으로 박아. 최대한 크게. 알겠지?
너 수영장도 있다.
어. 빠지는 척 하면서 박을게, 나 오른쪽으로.
기절, 기절.
어. 어, 야, 1tier 기절인데?
아빠 1층.
3번 어디 쪽 기절이야?
3번 방 기절이야, 방. 정확히 방. 방방에서 살려주겠다.
뭐야? 다른 데 쏜다.
오른쪽.
아, 이제 나왔다.
이제 온 게 아니라 오른쪽 원래 있었던 거야.
아, 미안.
살려봐.
아, 미안.
뭐야? 블루존 까, 오빠.
내 거 투척 많아요.
하나 기절.
나 붙을게.
어, 이제 붙어봐.
나 붙는다.
네.
똑똑똑 하고 들어가야 되고요.
오, 블랙워크
그래서
와.
수류탄.
그런데 이거 똑똑똑 하고 들어가나요?
화염병까지?
역시 3인칭의 귀재?
아, 블루 존이죠?
블랙워크.
와, 이러면 확실히 찍힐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근데 약간의 거리가 벌어지긴 했는데 이거 업어서
아, 이거.
아파요, 아파요. 근데.
망설여요?
예.
후가 팀장님 배에 힘 꽉 주세요.
자, 그래도 바로 손대면서
오!
오, 이걸 살았어요.
이걸 살았네요.
끝자락에 있어서 살았죠, 이거는. 자, 그리고 규진이야까지 들어와서 이 수영장에 예.
체육관으로.
얘네 연막 좀 가려놓고 우리 먹을 생각 하자.
자기장 다시 한번 빠졌는데 일단 김성텐 팀과 맛종욱 팀은 빠졌어요.
야, 이러면.
얘네 아마 다 하이될 거야. 우리 밖으로 나가면 되겠다. 웨이로.
사운드 아예 없어.
제이가 원래 제이가 돌려박았나봐.
어, 제이네가 박았어.
이거 운전할 때 딱 붙어서 운전해야 되거든, 얘들아.
삥 들어왔다. 내 사운드?
괜찮아?
오빠 쏜 거야?
거기랑 붙어야 돼.
어, 나 쏜 거야?
어.
폭 조심. 원패, 로종능선 위로 원패해. 수탑으로, 알겠지? 그리고 학교랑 피킹해주지 마. 뒤에 무조건 조심해야 된다. 한 번씩 올 수도 있어, 수탑 쪽.
아, 우리 길 다 먹는 거.
이미 있다. 이미 있어. 이미 있어. 1번 있다.
스타?
어, 1번 있어. 1번 능선 얘네 좀 프리한가 보다, 보니까.
오, 이렇게 되면 네빌 팀이 자기장을 좀 장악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학교 다 나와야 된다. 학교 그냥 다 맞고 여기 있어야 되거든? 근데 우리 위랑도 양각이긴 해. 쩔수야 그냥 최대한 킬 먹자, 학교 킬.
종욱이네 고티어 잘렸다. 앞으로 잘렸어.
종욱이가 골쪽이야, 골쪽. 3번 쪽.
와, 일자가 존나 프리한가 본데? 저렇게 밟는 거 보니까?
내가 이어? 연막?
잠깐만.
얘네 나올라고 한다.
얘네 담장 나올라 한다.
개집에 있다.
둘기절. 개집중 하나 더 있다. 담장에 하나? 끝났고.
제인이 끝났다.
확인.
앞에 프리해 우리. 학교 없는 거야?
연막 치면서 천천히 하자. 차 1번에 도킹해볼래? 그냥?
위에 가리고 아래 가리고.
아, 아래 가려.
1번에서 어디 가려야
나 그냥 연막 치면서 이제 1번 쪽 들어가 볼게.
그거 338이.
오른쪽 위에 싸우면 차를 앞에 대면서 위에 엄폐 잡아. 내가 왼쪽 각 그냥 커버할게. 나무에서. 저 단차가 걸리나? 안 걸치네? 얘네 내려겠다. 나 지금 눈치 보고 해볼게. 지금 해볼래?
아직 꼭대기 남은 있다?
꼭대 하나 남아있다.
위에 보고 있을게 나는.
Y자 나무 조심.
자, 마지막 수류탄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밀어야 된다.
아슬아슬하게
야, 가만히 있다가는 우리 그냥 두드려 맞겠다.
맛종욱 팀이 평화를 선택을 했는데 무슨 평화야!
예.
연막 치고 온다. 우리 쪽, 내 쪽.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안 돼.
같이?
얘네 더 기절.
얘네 하나 더.
확인.
얘 라스트 동기.
13번이야 얘네. 나무 쪽 못 봐줘.
괜찮아?
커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야, 오른쪽 이제 올라가. 아, 천천히 끝에. 아, 내가 올라갈게. 내가 올라갈게. 삥 있어? 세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 연막 하나. 연막 줘?
아니야, 아니야.
동기 끝. 남쪽 끝났어 이거.
최대한 어그로 끌어볼래? 살짝? 이쪽 1번으로 도킹하면서?
오빠가 언니가 차 끌어봐. 언니 차 끌어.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차 안 돼.
딱 걸렸다. 바위마다 다 있어.
그냥 뛰어볼까?
아니야, 뛰지 마.
뛰어.
뛰어봐. 뛰어, 지금 뛰어, 지금. 가비? 가비?
아, 까비.
아, 근데 최대다. 최대.
아, 일하 좀 해줘.
저거 올라왔다 말해줬는데.
나 오늘 윤기성 모드다. 미안.
진짜 선수냐.
왜 죽은 거예요, 사장이요?
아, 나 오른쪽 있는지, 아, 나 빠진 줄 알았네, 제이네.
개준수 말해준 거에서 뒤지는 거 족같다 그냥.
아니 담벼락 받고 살아만 있는 게 어렵나?
아, 나
담벼락 받고 살아 있으라고 이 새끼야.
얼마나 잘하나 볼게, 기석이 형.
크게 뜨거봐라. 존나 잘할 거니까.
와우.
야, 근데 이 서클 여기까지 먹어준 것만으로 고마워해. 이거 말 안 되니까.
맞아.
기적이긴 해.
맞아.
미라클이야, 미라클.
인정. 근데 준수는 왜 그랬을까?
아, 근데 준수 살아있었으면은 뭔가 좀 세게 학교 해볼 만한데 갑자기 조랄사 해버려서.
근데 준수는 왜 그랬을까?
아, 나 아니 축이 이슈. 아, 존나 피곤하네.
아, 노답이다, 노답.
뭐라고?
뽀링걸과 막종호 그리고 박사장 팀들도 나름 점수를 준수하게 획득을 했기 때문에.
아, 근데 너무 기석이 아예 다크템플러인데? 맵에 사라졌는데 지금? 아, 이거 왼쪽 밀어야 돼. 이러면
저 왼쪽 골 들어가서 밀어야 돼.
야, 우리 팀은 근데 옵저버도 안 비춰주냐 왜?
<laughs> 뭐야?
<laughs> 아니, 오던에 작업하자. 보이잖아. 그래, 양거나 조거나.
작업실 왔습니다.
아우, 감이 아예 없다. 조거나.
조거나 조거나.
조거나.
아유, 아우 진짜.
아, 뭐함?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아니, 한 번 더 가. 서클 좋긴 한데 얘네 밀어야 돼.
박사장 팀.
야, 근데 밀면은 근원이들 너무 편하게 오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건 꽁kill이야. 그러니까 이게 민다기보단 이건 진짜 그냥 꽁kill.
전 매치도 그렇고 마지막 자기장이 잘 붙어주고 있어요.
아니 지우견아 가라고 했잖아 내가. 꼬노만 자리. 아, 알아서 해라 그냥.
면이한테 뭘 가래?
사고도 아니고 이 정도면.
와, 오더 개아니라다.
맞다.
와, 진짜.
야, 개씨반이라다.
아니 이런 게.
야, 포 하나 더 없냐?
야, 블루 좀 그냥 굴리고 가.
칠티어들 뭐하냐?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수련팀.
나이스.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예.
하나 더.
세계가 공략한다면 충분히.
나이스.
나이스.
그래, 이건 꽁kill이야 그냥 꽁kill. 애초에 우리 거였어. 이제는 EJ 봐야지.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하나도 없다.
이러면 넘어가야지.
홍구는 잘렸잖아.
아, 화염병까지.
순포 하나 먹었다. 게이득. 서클 우리가 제일 좋은데?
네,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여기 골 있잖아. 이 다음 골. 얘네를 아예 밀 거면 아예 확실히 밀던가 아니면은 연막 치면서 컨트라인 밀어내고 컨트라인 누워있으면 돼.
옆으로 돌아서.
아, 은견이가 개피됐다. 은견아, 근데 여기 세우면
그냥 버티려고 하나봐. 연막탄 말해.
힘들죠 이거 사실.
근데 1티 없어서.
된다.
해야 돼요. 사실 이쪽으로 갈 거면.
싸울 거면 싸워야 되고.
괜찮아.
약간은 애매한 위치라는 평가인데요.
연막 안 쳐?
연막을 쳐라.
아, 연막 쳐, 연막을 쳐.
연막 친 거 아니야?
예.
연막 많잖아.
이제 쳤어, 이제 쳤어.
안 돼요.
피만 기절만 안 당하면 돼 지금.
YJ 달론이면 양악 가능하겠는데 태양권선에서?
기석이 그 정도 아니야.
확인했어.
이제 마지막이에요.
아, 이거 안 본다.
야야야, 지육기석아.
났을 거예요.
아, 폭날.
사장팀이 치킨을 먹게 된다고.
어.
안 가 이게?
빠져 있어서 위험했는데.
다행이다.
이거는 배에 힘을 꽉 줬어요.
예.
이거 죽겠다 YJ.
최은종 선수가
잘 까면.
YJ만 줘.
태고 수류탄?
갖고 왔어요.
아직 한 발 남았다.
모르겠다.
판처. 지육기석아.
그럼 터지죠. 차에다가 가는 차량에다가
차에
쏘나요?
가는 차량에다가
되나 되나 되나?
지금이네.
차량에다가
죽었다 이거 죽었다. 나이스. 지옥기석.
나이스.
놓치지 않습니다.
역시 YG, fuck you YG.
Fucking YJ. Fuck you. Fuck you.
여기서 6빼면서 뭐야?
여기서 왜 이렇게 잘해?
윤견이 꼬르만 자리 간 거 아니야? 왼쪽에?
먹으면 대이우승.
아, 터진다.
단차? 윤견아 단차가 그래.
그러면 대우승 상금.
그래 윤견아 그것만 해.
자 이거 윤견. 윤견 어제 좋았거든요. 윤견.
아유. 왼쪽 사운드를.
우야가
얘 서클 진짜 못해. 내가 말했잖아.
상대 대장을 끊었습니다. 장군.
자 박나닝과 모야가 남아 있습니다. 3tier와 7tier. 박나닝
2대3. 근데 수류탄이 없기는 해요.
마지막 순간에.
자 나가면서 근데 이거 섬광을 뿌리고 나갔어야 하잖아요.
뭐야 판처가 하나 더 있는데?
또 가져왔어요. 판처 또 좋았어.
대체 몇 개예요?
나와봐.
전술 가방이야?
근데 또 능선 판처 파우스트가 쓰기가 힘들어요.
어렵죠.
네.
이거 어떻게 맞추나요?
자 모야 선수가 한 명을 더 눕혀놨습니다.
맞추나요? 맞추나요?
와!
이야! 태양권!
끝내나 끝내나. 오 1대.
니니밍.
박나닝 위기입니다.
카카.
니니밍.
체력을 감을 시간이 주어지나요?
7tier인데? 가능한가요?
아, 제발.
니니밍 7tier. 니니밍. 니니밍. 니니밍.
카카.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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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총을 왜 이렇게 갈아?
니니밍.
야 연막 안으로.
아.
총을 왜 이렇게 갈아?
아, 윤견이가 족같.
아, 족견이 10년.
진짜.
야, 조건아 나이스.
윤견이 족같다 그냥.
아, 하라가 양학했는데.
아니 윤견아 내가 항상 하는 피드백 아니냐? 이거 멀리 있는 거 보지 말라니까. 아니 그거 아니면 진짜 존나 잘했는데 아 국어 때문에 게임 말아먹었네 이건. 근데 뭐 잘했어. 근데 개 잘하긴 했어.
1매치 빵점, 2매치 22점.
네. 한 번에 퀀텀점.
차 탈 준비해봐. 아래다. 아래 뛰어.
간다? 출발한다.
출발해. 이거 아파트 있나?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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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방금 봤어, 방금 봤어.
있어. 그냥 반대로 다시 돌리자.
형, 우리랑 똑같이 돌리는 거 있어.
어디쯤? 우리가 빠르지?
아, 우리가 빨라, 우리가 빨라. 우리 수탄이야.
야 잠깐만. 글로 가는 거 있다.
어디 있어?
잠깐만. 내 쪽, 너네 쪽으로 와. 그냥 이거 대도시 쪽으로 좀 붙어서 와.
아, 확인. 3번이야, 3번.
뭐야 얘네 왜 이쪽으로 오지? 앞에 막혀있나?
앞에 총소리 많다.
앞에 소리 나는데?
밟고 일단 봐보자. 차 안 터지는 안에서.
3번 차 출발한다.
이게 출발한다. 출발한다.
꼬리 물거 아니면은 찔러
꼬리 일단 물자.
세 팀 진행한다. 지금 세 팀이야.
확인.
차.
많이 겹친다. 실각 좀 볼게.
1평집 라인 있었어.
지금 킬각 못 볼 것 같아. 우리 그냥 왼쪽으로 따라가자. 따라가고 우리 왼쪽 끝에 그냥 세울 거야. 얘네 쑤셔야 돼. 이번 근데 차 굴러간 것 같은데?
레토라 기준 왼쪽 나무에 하나. 뒤로 있다.
나 연막 좀. 아, 뒤에서. 아, 나 죽었다. 이러면 그냥 그 질러야 돼. 웨이로 질러봐. 돌 쪽? 뮤트에. 오른쪽. 그 능선 가려야 돼. 뒷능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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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돌리다가 존망했다. 아, 그냥 아칸이네 밀었어야 되는데. 아,
시원하게 박을 걸 그랬나? 그냥 1평 쪽에.
애들 도망친 이유가 있었구나.
그나마 다행이다.
7점?
기석이 형! 제발! 미안해.
이 똥쟁이 새끼야!
내가 미안해, 기석이 형, 제발.
드디어 사과를 한다, 드디어.
기석이 형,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드디어 사과를 한다, 기석아.
궁지에 몰리니까 사과한다, 이제.
한 번만 더 해줘, 제발, 기석이 형.
드디어 인정했다, 드디어 인정했다.
야, 꽉 찼는데? 양거나? 그냥 밀어, 그냥.
밀자.
그냥 차로 꽝해. 그냥 쟤네 밀어. 와!
아, 안 돼.
나이스!
아, 제발.
다 죽었다.
아, 뭐?
어, 됐다.
박사장 지금 사고 났는데요. 지금 점수가 많이 급했는데.
막판 잘하면 되지. 오호.
팀 조경훈이 이렇게.
제발.
아, 제발 해줘, 해줘.
진짜 해줘.
세거리 내려주고. 아, 일단 이거 들어가자. 야, 여기 주변 털까? 주변 털자.
응, 여기 짤 털어도 되고.
짤판 털고 빨리 가자. 차 소리. 우리 팀 아닌데? 쿠페?
보자. 꼬리위 왔다. 아.
어.
여기 왔어? 4번 밀러 오는 거 조심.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확인.
얘네.
집 와서 하이드 할게.
도와줘야 돼?
도와주긴 해야 돼. 2번 하나에 내 집 셋 아니야? 이러면?
어, 그럼 맞아. 1번 하나 있는 거야. 맞아. 1번 먼저 해줘.
뭐 할 수 있는 거 밖에서 못 해주나? 이거 담장 있어? 오른쪽 뒷담장?
아니, 집에 붙어 있는 것 같아.
화장실에 있는 것 같아, 준수야. 2층? 나 투척 없다.
여기 집에 다 있는 것 같아. 내 거 못 살렸다.
왼쪽 넓게 하자.
그럼 둘이야. 집에 둘 있거나 아니면 1번 쪽 넓게 있는 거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냥 빠지자. 투척 없어서 못해. 더 못해 나도. 고니 거 먹었어? 블루치?
어, 챙겼어.
빼자. 우리 이러면은 트레인 같은 데라도 들어가서 살리고 빨리 털어보자. 그냥 설거지.
이 차에 폭이 있네.
다 가져갔다 투척. 여기 들어가 볼래 너?
뭐야?
고니야?
어디 2번?
그쪽 라인 정보 한번 줘볼래? 들어갈 만할 것 같은데 우리? 그냥 없을 만한 곳 그냥 완전 끝에 있잖아. 그런 데 가셈. 오른쪽 싸운다.
한자 맞았다.
기절키를 먹어보자.
끝이야.
오빠 앞집에 있어. 오빠 앞집에 3번 집에 있어.
하긴 그럼 일로와. 일로와. 그럼 와. 그냥 지르자. 그러면 못 먹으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못 먹으면 가운데로 오면 돼.
제일 중요한.
서클은 종욱팀이 너무 좋습니다.
자, 맛종욱 팀에게 우승의 여신이, 행운의 여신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쓸만하거든? 이쪽?
1번?
바위 쪽? 그냥 뒤에를 돌에서 고리랑 돌에서 막고 앞에 그냥 바위 같은 거 써야 될 듯? 그냥 거기 비어있는 데 있어? 싸우거나? 여기가 사운드가 있다고?
갈게 돌마.
밖으로 왼쪽 멀리 있다.
세울라 한다. 세웠다.
머리 위에?
살아.
머리에 차 세웠어.
어.
확인.
얘가 7번인가 봐.
얘 인파야, 인파. 딴 팀이.
얘를 작업을 해야 되나?
하유, 민정. JW 하유. 이거 맞아? 여기? 왼쪽 위에?
얘 인파 같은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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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위에가 인파예요. 맞아, 맞아.
스르륵 인파였어.
아, 왼쪽 아래 답 없어.
우리 서클 해야 돼.
야, 1번 쪽 그냥 밀자.
3번도 차 찾았다.
인판에 끝났다.
인파 내 끝.
아, 링.
터져?
링 제껴줘? 링 제껴줘?
잠깐만.
해줘야 돼?
아니, 안 해줘도 돼. 안 해줘도 돼. 안 해줘도 돼. 이거 여기 한번 버틸만 하긴 해. 차벽 세워놓고.
1번?
내 거 겹쳐놓을 테니까 옆에 세워봐. 한 번만. 킬로그 한 번 더 보자. 한 번 더 싸운다.
내 앞에 일로 싸운다.
아, 가운데 집이 이거 밖으로다.
자, 계속해서 경기 진행 중이에요. 옵서버토리는 이제는 거의 빠져 있는 상황.
아, 이거 프로는 안 돼, 그러니까. 타볼래?
AW 돌아.
1번이라도 가야 될 듯, 지금?
제 앞에 둘이야. 내 앞에 얘네 둘짜리다.
알아. 아, 이거 못 싸고, 못해. 얘네 못해.
안 내민다, 안 내민다.
1번 단차까지 가자. 1번 골. 이거 있는 거 몰라, 근데. 밑으로 골짜기 일단 들어갈게.
해야 돼.
차벽 좀 같이 세워줘.
때리지 마.
버티는 애 있다, 버티는 애. 멀어. 나 연막 없어. 연막 좀 떨궈봐.
연막 없어.
아.
쟤네 쏘자, 이거.
폭 날라오고.
단차에 가까운 거 있나 본데?
차 터진다.
블루죠.
차 터진다.
아. 끝났다. 2등도 못하겠다 이러면 HR한테 킬 줬는데? 아, 근데 박프로네 미친 척하고 박을 수도 없었어. 무조건 떨어져. 아, 근데 아, 걔네들 때문에 이거 까비?
9점 차이라 동점이야. 총점으로 하면 JW가 올라가면.
아, 이걸 다 잘해?
이렇게 세리아 팀 맞죠? 1점 차이. 단 1점 차이.
단 1점 차.
아, 세리아 팀 2점만 있었다면.
우리 너무 후반부에 너무 광탈 많이 했어.
아니 나 근데 솔직히 2등 무조건 할 줄 알았거든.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승우.
와.
근데 우리가 DAY4에 2점밖에 못 먹었어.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오늘이 최저점이었다 하필.
맞아, 오늘이 우리 최저점.
맞아.
아쉬운 거지. 아쉬운 거 이런 건. 미안해. 내가 근데 너무 못했다 마지막에.
아니야, 완전 잘했어.
아니야, 못했어. 병신이었어.
못했다.
미안해.
미안하다. 우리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우린 아니고 내가 미안해. 빠잉. 빠이빠이.